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서진 가수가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신인상 공약 이행에 나선다고 알려졌습니다. 신인상을 받으면 공약을 했다고 하는데요. 어떤 공약일지 그 공약이 지켜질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밤 십이월 이십팔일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투에서는 가수 박서진의 첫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입성기가 공개됩니다. 지난 십이월 이십일일 열린 이천이십사 케이비에스 연예대상에 박서진이 리얼리티 부문 신인상 후보로 올랐습니다. 박서진은 올해 일월 합류 이후 한 주도 빠짐없이 살림남에 출연 입지를 굳혔습니다. 특히 박서진은 매주 살림남에서 화려한 오프닝 무대를 꾸미는 것은 물론 전국의 행사와 공연에서 살림남을 홍보하고 최초로 프로그램 주제가인 꿀팁까지 만들며 신인상에 대한 열망을 드러낸 바 있어 그의 수상 여부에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이날 생애 첫 연예대상에 참석하는 오빠와 함께 대기실에서 또다시 엉뚱발랄 토크로 티격태격 현실 남매의 모습을 보입니다. 이날 대기실에서는 시상식 하기 전 열 시간 전부터 기다리며 효정은 화려한 무대에 놀라고 오빠에게 본 무대에서 무슨 노래를 부를 건데라고 묻자 서진은 퉁명스럽게 고향역 부른다고 하자 여기서 리허설 한번 해보라고 하자 서진은 내가 왜 그래야 하는데 라며 화를 냅니다. 효정은 또다시 오빠에게 동생을 위해서 불러보라고 하며 안 부르면 침 준다고 협박을 하자 바로 방어에 들어가고 침이 무서운 서진은 바로 코스모스 하며 노래를 부르고 티격태격하면서도 동생 효정의 말은 잘 듣는 서진. 이때 대기실로 백지영과 은지원이 찾아옵니다. 서로가 연예인 보는 느낌으로 백지영은 효정을 만나자마자 너무 반가워하며 바로 포옹을 하며 좋아합니다. 백지영은 효정이 즐거우면 물개 박수를 치며 좋아했고 효정이 슬퍼하면 함께 눈물을 흘려주던 진심으로 효정의 일 호 팬으로 상봉을 합니다.
드디어 만난 두 사람, 백지영은 효정을 보며 꿀이 뚝뚝 떨어지고 은지원 역시 효정에게 안 뚱뚱한데 아담하게 귀엽기만 하다고 칭찬을 합니다. 은지원은 서진에게 어때, 신인상 받을 것 같아라며 묻고 서진은 항상 어디서든 신인상을 꿈꾸어온 만큼 받았으면 좋겠다며 간절했던 신인상. 은지원은 말 나온 김에 공약도 걸자며 제안을 하고 서진은 상상도 못했던 공약에 진지하게 생각하는 중 백지영이 효정에게 뽀뽀하기 어때라고 하자 그건 좀 그렇다며 망설이고 은지원은 지난번에 받았으니까 동생에게 뽀뽀도 못해라며 다구치자 서진은 뽀뽀하겠다며 공약을 걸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시상식이 시작이 되며 첫 번째로 일생에 단 한 번밖에 없다는 신인상 시상식에서 살림남의 박서진이라고 호명이 되자 박서진은 진짜 신인상을 받게 되어 깜짝 놀라고 효정은 오빠의 이름이 호명되자 함성을 지르며 박수를 치고 살림남 가족들은 모두 기뻐하며 박수로 축하해 줍니다. 이날 살림남의 작가상까지 수상을 하고 박영규 인기상, 은지원 백지영은 베스트 커플상까지 살림남이 사관왕을 차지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이제 오빠가 신인상 받았으니까 동생 효정에게 뽀뽀해야지 빨리 하라고 재촉하고 서진은 망설이지만 모두 이 사진 남겨야 된다고 준비하고 서진은 난처해 하지만 오늘처럼 기쁜 날, 오늘처럼 행복한 날, 드디어 서진은 뽀뽀를 시작했는데요. 나머지는 본 방송에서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많은 시청으로 이천이십사 년 살림남 최고의 시청률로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본방사수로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